자린입니다. 영상 댓글을 보니까 제가 유아퇴행 같다는 얘기가 많아서 오늘은 그냥 제 본 모습대로 영상 찍어보려고 합니다. 영상을 자주 안 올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간식을 좋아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보니까 스웨디시 젤리? 그게 좀 인기였길래 엔믹스 스윗 믹스 젤리 가지고 와봤습니다. GS25에서 2,500원으로 구매했습니다. 근데 이게 그렇게 맛있나요? 와, 열자마자 무슨 풍선껌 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가 사온 젤리는 이렇게 네 가지 맛으로 있는 것 같네요. 이것부터 먹어볼게요. 왜 좋아하는지 알겠다. 폭신한 식감 때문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이 친구는 약간 바나나 향이 나네요. 다음은 콜라 맛. 하리보 콜라 젤리랑 가장 비슷한 것 같아요. 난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? 이거랑 이거는 맛이 똑같을 것 같은데 이거 자세히 보니까 엔믹스라고 써있네. 딱 알겠다. 이거는 풍선껌 맛이에요. 원래 풍선껌을 씹었으면 뱉어야 되는데 이거는 풍선껌을 씹다가 그대로 삼켜버리는 느낌? 두 개가 맛은 똑같은데 이게 사워 가루가 붙어있어서 조금 더 새콤한 느낌이긴 하네요. 먹어보니까 왜 인기가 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식감이었습니다. 뭔가 포근포근한 게 너무 좋은데? 그럼 안녕.